카드를 대주세요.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카드를 제거해주세요.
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카드를 입력해주세요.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신용카드를 입력해주세요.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상품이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나왔습니다.
재도전을
이거 넣을 거야. <laughs> 맞아.
되게 서로의 입.
아니, 그대로 넣지.
아, 여기 밥집 개 많은데?
그대로 넣을 거야?
어, 어.
아, 이거 잘 비춰서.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여기다가 카드 꽂고 번호 입력하면 돼. 6번인 것 같아.
준비.
봐봐. 상품 번호를 누르고
6번.
6번을 누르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카드를 대주세요. 가보자고. 우와.
제발.
오, 대규모.
맞아. 몰래 갖다 놓으려고. 요거랑 요거 갖고 싶어. 아, 근데 선인장도 예쁘다. 두 개씩. 어? 두 개가 안 들어가네. 아, 하나.
이거 나왔다.
오!
선인장도 괜찮을 것 같아.
갖고 싶어 했잖아.
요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
한 번 더.
한 번 더. 중복만, 아! 이거 나왔어.
그래도 귀여워. 응.
짠. 여기 저 찍어줘.
짠.
좋아.
아.
<laughs>
여기 포니타 있다.
가볼게요. 제발, 중복만 아니면 좋은데. 아!
중복이야?
아, 안 뽑고 싶다 했던 거. 근데 그게 아, 아니.
혹시 가질 사람? 중복은 없는 걸로 쳐. <laughs> 아, 근데 삼중복 나오면 아, 이런 소리 하면 안 돼.
그럼 운명이지 뭐.
안 돼. 가보겠어. 저, 이거 아까.
오! 우와, 좋아, 좋아.
좋아. 빨강색 나왔으면 좋겠다. 노랑색 아니면.
무드등 같은 건가?
응. 이런 거 약간 그거 아니야? 프로포즈 할 때 다이소에서 막. 가보자고. 빨간 거! 아, 노랑색인가 보다. 아, 괜찮아, 노랑색.
근데 뭐 다 똑같이 생겼구만 뭐.
응. 어? 오염이. 그거?
한 번에 뽑을 수 있을까? 근데 얘는 싫어.
걔는 싫고?
얘는 괜찮아. 나머지 다 괜찮은데 얘를 제일 갖고 싶어.
오케이. 해보자고.
범고래 나와라.
야! 너의 인성이 다 찍히고 있어.
와.
가보자고. 아, 안 들어갔어.
안 좋았다고?
다시 돌려주세요. 나온 거 같지?
과연
뭐가 나왔나요?
귀엽다.
한 방에 나왔어?
한 방에 나왔어. 저 핑크 고리잖아.
응.
통에 들어있는데?
어떡해. 이거 어떻게 꺼내?
잘 꺼내봐. 꾹 눌러봐.
아니야.
오.
내가 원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곰이면 귀엽다.
아, 그래?
아, 보여줘요.
귀여운데?
아닌데? 이거 맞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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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잖아.
아우, 축하, 축하, 주세요.
귀엽다.
오케이. 가보자고.
듀란 나와라.
난 듀란 좋은데?
그래? 듀란 나오면 되겠네.
난 캐토피가, 아니, 토게피가 제일 싫어.
토게피 나와라.
아, 진짜. 왜 그러실까?
이 악랄한 언니들의.
귀여운데? 토게피.
과연? 뭐야?
아, 듀란, 에? 아,
뭐야?
나왔어?
아니, 난 유니콘에 선택받은 자야.
보여줘.
잠깐만, 이 저주를 받아야지, 좀.
맞아, 근데 저주받으면 잘 나와.
아니, 하지 말걸.
<laughs> 내가 하라 해서 다행이지?
응원해줄걸.
왜 질투해? 어, 맞아.
우와.
우와, 크고 예뻐.
예쁘다.
그니까, 아까 이쁘다니까, 커서.
어, 너무 귀여워.
아니, 15,000원 주고 산 것보다 예뻐.
우와.
어? <laughs> 근데 맞아.
아까 산 것보다.
자랑해주세요.
귀엽죠? 저는
네.
색감이 너무 어둡게 나와.
유니콘이 참 좋아요.
밖에 없지. 이거 두 개 나왔으면 좋겠어. 어? 아, 턱시도쌤이야.
성교동 아닐까?
아. 중복이면 진짜 나 너무 속상할 것. 제발.
어?
어, 포차코다.
아, 포차코 귀여워.
응.
잘했네.
야! 나와줘. 아!
뭐야?
크로미.
아, 괜찮아. 좀 귀여워.
아무 중복 나올 것 같긴 하다. 하지만 도전해보죠.
그래, 한번 나오자. 아, 웃겨.
가보자고. 제발, 초동아, 초동아 나와줘. 어? 오!
맞아?
오! 대박.
어떻게 이렇게 잘 생겼지?
대박. 신난다.